기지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왜 자꾸 불안하게 실버가 잡히지? 보자.
Hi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공격 시작까지
게임을 하면 죽겠네. 영화 보는 것 같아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위로 가게? 갑자기?
오, 상대 위도 있다.
저기 힐 안 된다.
아니, 들어오실
아니 힐 좀.
기다려보면.
안돼 안돼 나 없어.
야, 기다려.
안 왔어요.
위도 하면 좋, 좋을 텐데, 위도 할 건. 이거 자살하고 위도 할까?
그래 되고. 트랙 개피?
리퍼 할 수 있는 게 없어.
야 왜 들어가? 오면 오면. 아직 아니야. 트랙 개피 트랙 개피. 트랙 짤 트랙 짤. 들어가면 되는데.
나 뒤에 힐 가능?
어디 어디 어디.
뒤에. 나 뒤에, 나 뒤에. 위도 반피. 나이스.
야 바로 맞아. 어.
이 층 이 층 이 층.
트레 반, 트레 반, 트레 반, 트레 반, 트레 옆.
짤 짤 짤 짤. 아, 누가 트레 자는데
아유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아니 너무 가대는데 쟤. 아 뭐야.
뒤에. 야, 위도.
야 뒤에 봐줘. 뽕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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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 뽕트레 개피 짤.
트레가 항상.
아 보는 중.
야, 뒤에 하나 힐, 뒤에 하나 힐.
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.
뒤에 하나 힐.
나이스.
위도 컷.
잠깐만 잠깐만 기다려. 아나 칠. 존나 많이.
아, 아, 그거 건들지 말지.
아니 아니 한 칸만 더 밀어봐.
이건 사기야.
안 되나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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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됐어 됐어. 못 미냐? 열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메르시 반, 메르시 반인데.
열시한테.
아니, 이 대일이야, 이 대일. 위도 메르시야, 이 대일이라고요.
아
위도 서열하니까 위도 픽 바꿀까? 서열하면.
트랙 개피 트랙 개피 트랙 개피. 나이스. 그래 내가 계속 봐줄게.
이 대 영. 공수 변경.
이러면 세 번 잘랐고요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laughs> 인정한 거네.
여러분의 안전이야말로 제 의무입니다. 안녕하세요.
이 새끼 위도 하죠? 한조 백천도 갑니다.
오, 위도우를 한조로.
그럼 그럼.
적의 공격까지
그냥 이겨 그냥. 닮은 캐릭터 한다더만.
응, 나 흑형 니가야.
나 오른쪽에 있을게.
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어, 위도 무조건 나온다 했지.
야야야, 거점 레킹볼.
봐봐, 다
거점 레킹볼, 거점 레킹볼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나 물러오는 거 아니야. 이렇게.
아니 왜 이렇게 앞에 가? 좀 살리고 가야지. 야, 메이 개피, 메이 개피.
메이 이 층 올라간다.
돈다. 야, 레킹볼, 레킹볼 맞춰. 레킹볼 반피, 반피. 올라간다. 야, 우주, 우주, 우주. 옆에, 옆에. 바깥에 레킹볼 있어. 어, 이쪽에.
또 다운.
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.
아, 뭐야. 아. 뭐, 애쉬 죽였는데 어떻게 살았냐.
야,
아, 살렸구나.
위도 나 혼자서 생겼는데? 눈피 너무 간다. 아니.
걸 추천합니다. 꼼짝 마십시오.
레킹볼, 레킹볼 뒤에 레킹볼. 야, 위도 개피.
응.
왜 이렇게 가대? 왜 밑에 있어? 다.
난 네 옆에 있었는데.
뭐야? 봐봐. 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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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. 아.
어.
아니, 던져가지고 자꾸 보고 가지고. 아. 눈피 내려. 나 되지 않나? 탑 개피. 어.
뭐야, 왜 존나 많아. 아, 위도 못하면 내리지, 쟤는 좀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레킹볼 개피.
다 모았는데 밥 없어지면 말고.
레킹볼 짤.
어, 오반데. 여기서 여기 안 좋아.
아니.
살렸다.
메르시부터 줘.
메르시 컷. 나이스. 이 층 가자. 아, 왜 이렇게 밀려? 야, 둠피 너무 가지마. 나이스.
따라오지 마.
위도가 왜 거기 있어? 레킹볼 개피.
아무도 내게서 숨지
야, 가지마, 가지마.
갈 거야.
갔어. 오, 보그. 이 버려. 죽음, 니까지 죽으면. 진짜 혼자다. 둠피 보고 배워라, 씨. 아니, 위도 서열당했다. 아니, 가지 말라니까.
冻住，不许走！
딜량 두 배잉.
아.
야, 뒤에, 뒤에.
아.
뒤에, 트랙에 피. 레킹볼, 레킹볼. 레킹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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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잘.
아, 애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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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, 이 층. 이 층 애쉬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나이스, 메리짤. 거점, 거점 메이, 거점 메이. 뒤에, 뒤에, 뒤에. 잘. 트레 내가 잡. 얘 캠 빠짐.
힐 가능? 힐 가능?
레킹볼 들어가. 어.
와 이거 아 궁 쓸 했는데. 어차피 궁 있어 궁 있어.
그 저열. 어 잠깐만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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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끝나지 않았어요.
에이. 오리사 깔아보지? 레킹볼 개핀데.
애쉬.
아.
와 애쉬 못 잡았냐? 애쉬 진짜 개핀데.
아니 이걸 이렇게 져? 똑같네? 같이 하면 안 되겠다.
아니 비빌 수 있을 것 같아. 비빌 수 있을 것 같아.
들어가 들어가! 들어가! Nice! Nice!
당신.
Real 바티 존나 잘해.
최고의 플레이. 두 명 동시 세 명 동시 처치.
뭐야.